이 가로 형광색 라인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렸고, 이 검정색 화살표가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어디 오면 반등하고 어디 가면 눌리고 여러가지 이슈, 그리고 수급만 보셔도 매매 충분히 가능하다. 삼성전자는 외인과 기관이 들어오면 쌍매수하면 폭등한다. 수도 없이 설명을 드렸어요. 그쵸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최상단 목표가 다 때렸고 24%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현재 라인 동일해요. 제가 하나 더 드린 라인이 있죠. 62,600원 지금 그 근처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 라인 이탈이 없다면 이 안에서 움직임을 보일 것이고, 삼성전자가 강하게 폭등하려면 이제 엔비디아 관련해서 HBM 반도체라든가 뭔가 획기적인 이슈가 나와줘야 폭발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고요. 삼성전자 수급 볼게요. 외인이 압도적으로 엄청나게 들어온 날 자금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인데 금요일은 어느 정도 팔고 나갔어요. 근데 전부 다 팔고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주도 이 수급을 중요하게 봐주셔야 돼요. 외인과 기관이 쌍매수로 들어오면 삼성전자 또다시 폭등합니다. 그 반대면 폭락할